안녕하세요. 통도사댁입니다. 오늘은 3월 18일. 제가 어제 이곳을 걸어가다 발견한 것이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가시상추랍니다. 가시상추가 이곳 차도 거든요. 이 담장에 가시상추가 있지 뭐예요. 맙소사. 자, 하얀 유액 보이시죠? 가시상추예요. 또 볼까요? 여기에도 있어요. 가시상추. 또 있어요. 가시상추. 자, 뒷면에 가시 보이시죠? 가시상추가 이곳에 있다니. 맙소사. 먹을 수는 없어요. 이곳은 차량이 많이 왕래하는 곳이거든요. 아, 왜 여기 있어? 아까운 가시상추. 이곳에도 있어요. 얼마나 많은데요. 자, 제법 크답니다. 이 정도는 다른 데서 발견했으면 쌈으로도 먹을 수 있는데 가시상추가 이 담장에 있어요. 제법 크잖아요. 이제 이 정도는 맛있는데. 눈 건강, 뼈 건강, 항산화 성분도 많고 면역력 강화에도 좋고 불면증, 스트레스에 탁월한 가상추랍니다. 안타깝게 먹을 수는 없어요. 민들레 꽃도 피었답니다. 통도사는 오전에 눈이 꽤 왔는데 벌써 녹았어요. 반가운 가시상추랍니다. 여기가 마지막 먹을 순 없어요. 차량이 워낙 많이 다녀서. 가시상추 눈으로만 볼게요. 가시상추의 특징이죠. 뒷면에 가시가 이렇게 촘촘히 있답니다. 자, 가시상추 보여드렸어요. 아싸. 이곳이 어디냐면 이 차량이 다니는 골목에서 발견한 가시상추예요. 자, 가시상추 보여드리면서 인사할게요. 감사합니다. 통도사댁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